안녕하십니까. 여행작가 태양TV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홍천군의 남면이라는 곳이 있는데요. 남면에 여왕님하고 데이트했는데요. 간단하게 여기 남면체육공원 이렇게 차박이 허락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화장실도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깨끗하게 사용하셔야 돼요. 그리고 저 멀리 그라운드장도 있습니다. 거기는 텐트밖에 칠 수 없습니다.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. 차박은 가능합니다. 체육공원답게 이렇게 허락을 받으시면 체육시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왕님, 오늘 차박 안 해요. 오늘 차박 안 하는데, 아, 예.
김밥 싸왔어요.
아, 김밥? 예, 알겠습니다. 네, 우리 여왕님은 요새 어딜 가나 소풍이네. 이야. 알겠습니다.
아까 제가 마늘종 물에 삶았잖아요.
아, 예, 예, 예.
그걸로 김밥 싼 거예요.
아, 예.
네, 여기.
언제 이렇게 준비를 했대?
마늘종 정동관님이 보내준 거,
예.
그게 남았길래 이렇게 싼 거죠.
아, 그렇군요.
대왕님 통째로 드시라고.
아, 이건 됐고, 예.
네. 삼진주 하나, 한 잔 드시면서, 드세요.
예. 알겠습니다. 예. 아, 예, 라면도 가져오셨군요.
네.
예, 알겠습니다.
라면이랑 같이 먹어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 라면과 김밥. 우와, 이게 뭐 피크닉 최고지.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야, 저는 이렇게, 예, 그냥, 예, 맞아요.
이건 대왕님 거.
저 이렇게 주먹으로 먹는 거 좋아해.
네. 주먹밥 김밥.
아,
이건 제 거.
예?
이건 제 거.
아우, 헐. 그럼 이거 내 거. 야, 진짜 삐졌다, 응?
그럼 이거 안 줘요.
아니에요, 형님. 원래부터 나 이거 한 줄만 먹으려 그랬어. 응. 야, 이제는 뭐, 삼진주 가지고 협박을 하네. 예. 따르시요.
네, 대왕님, 이게 라면물이 녹차물이에요.
네. 네. 아우, 야, 또 건강을 위해서. 야, 나 못 먹게 하려고. 야, 진짜.
네, 녹차를 제가 타왔는데 라면물을 안 싸왔어요.
삐짐. 예. 아, 그렇군요.
이 녹차로 끓인 라면이 어떤 맛인지 오늘 그 맛을 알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야, 그럼 맛을 보여주라.
내가 맛을 보여주리라.
바람 많이 불어 좋네.
녹차 라면.
예, 형님, 원래 여기 우리 짜장면 먹기로 그랬는데, 오늘 다 먹자고요.
이렇게 맛있는 거 있는데 짜장면이.
그러니까, 아, 나는 여왕님이 이렇게 준비하는지 알았으면 짬뽕을 시킬 건데 그랬어.
아,
근데 라면 있어, 괜찮아. 예.
짬뽕 한 그릇이 올까요?
안 오죠. 그때 2만원 약속했죠. 2만원이면 배달해주겠다. 감사합니다. 아, 숟갈. 이야.
형님, 여기 차박지잖아요. 캠핑카들이 지금 많이 와 있고 버스도 와 있어.
아,
예, 이렇게. 예. 여기는요, 강원도 홍천군 남면의 체육공원입니다.
대왕님, 라면 기다리는 동안에 삼진주 한 잔
예, 예. 아, 그렇죠. 좋죠.
드시옵소서.
성의만큼입니다. 이야, 내가 이거, 그나마 이거 있으니까 내가 용서해준다, 진짜. 예. 아, 향이
용서 안 하면 저도 용서 안 해요. 용서 안 하면 저도 용서 안 한다고요.
안 해요? 이야, 너무 커, 너무 커.
자, 주먹김밥.
아, 예.
정동가님의 마늘종이 아주 예쁘게 나왔네요.
한 입 제가 물어보겠습니다. 맛있어. 마늘종을 씹어볼게요. 이야, 맛있네요. 또 한 입 물어보겠습니다. 또 한 입 물어보겠습니다.
맛있어. 김밥 맛이 어때요?
어우, 마늘종에 고소한 식감하고 어묵에 담백한 맛하고 기름진 맛하고, 야, 좋네요.
어묵이 한 바퀴 돌았고요.
이야, 형님, 김밥은 왜 이렇게 맛있지? 난 그걸 모르겠어.
아니요, 이렇게 통째로 드셔요. 이렇게 예쁘게 잘라진 걸 드셔야지.
이게 맨날 형님 뺏어 먹으니까 내가 겁나 소리하는 거지. <laughs> 예, 맛있겠다. 안 할까요? 할까요? 맛있겠다. 예. 와, 끝내주네.
라면 익기 전에는 김밥에다가 녹차를 한 모금 마셔도 돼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야, 드디어 라면이 개봉됩니다. 두둥, 뚜루루. 야, 맛있어 보이네.
대왕 라면 그릇.
아, 이게 형님 거고?
네.
참나. 카메라 든 사람이 어떻게 여기다 먹어요? 이게 내 거지. 아유, 참나.
삼진주 안 드실 거예요?
아니, 이게 내 그릇이라고요. 이게 내 그릇이라고. 내가 언제 그랬어? 내가 아니고 내 그릇, 내. 예, 여왕님.
네 그릇.
아, 그럼요. 예.
녹차물로 라면을 끓여서 그런지 색깔이 예뻐요.
예, 예쁘네요. 네.
<laughs> 다 대왕님 거. <laughs> 자, 대왕님 거.
설마 설마 했더니 진짜네. 야, 그 와중에 양 많아 보이게 하려고, 야, 꼬깔콘 만들었어. 예.
이건 제 거.
예. 아무튼 뭐, 여왕님 줬잖아요. 예.
네.
우리 여왕님은 사람이 아니문에다가 맞습니다. 맛있게 드시는가 봐. 와.
근데요, 녹차라면이 끝내주네요. 이야, 이렇게 맛있을 수가.
다시 먹어볼게요. 와.
여기 나무 좀 붙여봐요.
왜 비치라는 거예요?
바람이 얼마나 시원한지 보세요.
아, 예, 그러네요. 네가 잘못한 거야. 여왕님 카메라 비치래. 알았지? 나 붙일게. 응.
여기 좀 붙여봐. 넓은 공간이 얼마나 좋아요.
음.
그리고 여기는 시원하고,
음.
김밥은 맛있고, 라면도 맛있고.
음. 라면도 맛있고, 예.
네.
우리 버스 뒤에 있잖아요, 형님. 이쪽엔 그린존이라 그래가지고, 그라운드 존이라 그래가지고, 텐트 칠 수 있게 돼 있고요. 너무 좋아요, 여기.
아, 여기 텐트 치는 거예요?
아니요? 준비 안 해왔어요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이거 막 이렇게 하길래 깜짝 놀랐어요. 오늘 차박 안 하는데. 또 먹어보겠습니다. 원래 꽃가루에 먹으면 더 맛있어 보이죠?
그래서 제가 꼭 발라 먹으려고요.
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형님, 그냥 삼신주가 막 땡기네. 아,
형님, 여기 너무 좋죠? 여기 어디예요?
여기요?
네.
아유, 아까 얘기했잖아요. 남면, 강원도 홍천군 남면에 생활체육공원이에요. 아우, 성은이 만큼입니다. 이야, 술 따라주면서 방송을 합니다, 우리 여왕님이.
네.
내가 진짜 이 여왕님이 이거 안 가졌으면 내가 삐질 뻔했어.
제가 이거 아니었으면 김밥을 안 쌌어요.
아, 그렇게 되나요? 예, 아, 그렇군요. 예.
네. 이제 이게 마지막이에요. 정종환이 보낸 거.
참, 정정환님 보고 또 보내는 얘기를 이렇게 쉽게 하네. 예, 어렵게 해야 되는데, 예.
알뜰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.
예, 정정환님, 고맙습니다. 야, 근데 형님, 많이 좀 들었는데 진짜 예쁘고, 맛있어.
맛있어.
아, 이거 진짜, 예.
맛있어.
원래 이 찍어 먹잖아. 근데 안 찍어 먹게 돼. 또 반찬 때리고요. 라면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저는 국물을, 와, 국물 너무 좋다, 이거. 녹차인데, 이런 맛이 나네.
녹차 맛으로, 녹차 국물로 끓였어요.
그러니까, 너무 신기하네요. 아, 아쉽다. 이게, 양님 한 병밖에 안 가졌더라고. 하, 이제 여러 번, 차에다 여러 번 실어놔야겠어, 이제 앞으로는.
여러 번 흐른다고요?
네.
차가 무거워서 안 나가요.
아, 그래요? 아, 알겠습니다.
네.
네. 아무튼, 그래도, 네. 여왕님이 너무 똑똑해. 요새는 한 병 이상은 먹지 못하네. 이야, 진짜 끝내주네. 여왕님, 먹는 시간 너무 오래 걸려. 그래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.
막잔 하시고요. 막잔 하시고 우리 열심히 먹자고요.
예. 아, 그래요? 마무리해야 되는 거예요? 예, 그럼 마무리할게요. 여행작가 대양TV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십시오.
행복하세요.
와, 바람 부니까 너무 시원하네. 좋네. 여기는 남면 생활체육공원입니다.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.
몸에 좋은 기운이 막 팍팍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